야구장을 장악한 스타, 송가인의 등장은 단순한 축하 무대 이상의 의미를 지닌 사건이었다. 관중의 함성과 응원이 오가는 공간, 승부와 긴장이 교차하는 야구장에서 그녀의 목소리는 전혀 다른 종류의 집중을 만들어냈다. 수만 명의 관객이 각자의 팀을 응원하기 위해 모였지만 송가인이 등장하는 순간만큼은 응원의 방향이 하나로 모였다. 그날 야구장은 스포츠 경기장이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공연장이 되었고 송가인은 그 중심에 서 있었다. 야구장은 결코 만만한 무대가 아니다. 소음이 크고 관객의 관심은 끊임없이 분산된다. 노래 한 곡으로 시선을 붙잡기란 쉽지 않다. 그러나 송가인은 첫 소절부터 분위기를 바꿨다. 마이크를 잡는 순간 관중의 웅성거림은 점차 잦아들었고 익숙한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자연스럽게 귀가 열렸다. 이는 단순한 유명세가 아니라 목소리 자체가 가진 힘의 증명이다. 송가인의 노래는 야구장의 에너지와 묘하게 어우러졌다. 힘있는 발성과 정확한 음정은 개방된 공간에서도 흔들림 없이 전달되었고 넓은 그라운드를 가득 채우는 울림은 관중석 끝까지 도달했다. 관객들은 자신도 모르게 박자를 타고 손을 흔들며 반응했다. 응원가에 익숙한 야구 팬들조차 그녀의 노래 앞에서는 자연스럽게 관객이 되었다. 특히 인상적인 장면은 세대의 경계가 무너진 순간이었다. 야구장은 남녀노소가 모이는 공간이지만 응원 문화는 비교적 고정되어 있다. 그날만큼은 달랐다. 중장년 팬들은 송가인의 이름을 반갑게 불렀고 젊은 관객들은 휴대폰을 들어 그 순간을 기록했다. 어린 아이들까지 멜로디에 맞춰 몸을 흔들며 반응하는 모습은 그녀의 음악이 얼마나 폭넓은 층에 스며들었는지를 보여줬다. 송가인이 야구장을 장악했다는 표현은 과장이 아니다. 경기 전 분위기를 달구는 역할을 넘어 경기 전체의 기억을 그녀의 목소리로 각인시켰기 때문이다. 그날의 경기 결과를 떠올릴 때 많은 관객은 점수보다도 송가인의 무대를 먼저 기억한다. 이는 스포츠 이벤트에서 가수가 만들어낼 수 있는 최고의 영향력이다. 그녀의 태도 또한 인상적이었다. 송가인은 야구장을 존중하는 방식으로 무대에 섰다. 과도한 연출이나 자기 과시는 없었다. 선수들과 관객을 향한 인사, 경기의 의미를 살린 멘트, 그리고 짧지만 집중도 높은 무대 구성은 공간과 상황을 정확히 이해한 결과였다. 자신이 주인공이기보다는 그날의 축제를 함께 만드는 한 요소로서 자리한 것이다. 야구 팬들은 까다롭다. 진정성이 없으면 쉽게 마음을 열지 않는다. 그러나 송가인은 노래 한 곡으로 그 벽을 허물었다. 이는 그녀가 오랫동안 쌓아온 신뢰의 연장선이다. 트로트 가수로서 쌓아온 무대 경험, 다양한 야외 공연과 대형 행사에서 단련된 전달력이 야구장이라는 특수한 공간에서도 빛을 발했다. 이번 야구장 무대는 송가인의 활동 반경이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기도 했다.
콘서트홀, 방송 무대, 지역 축제에 이어 스포츠 경기장까지. 그녀의 목소리는 특정 장르나 공간에 갇히지 않는다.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라면 어디든 무대가 된다. 이는 대중가수로서 가장 강력한 무기다. 또한 이 장면은 트로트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다. 트로트는 더 이상 특정 세대의 음악이 아니다. 야구장이라는 현대적이고 역동적인 공간에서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질 수 있는 현재 진행형 장르다. 그리고 그 중심에 송가인이 있다. 그녀는 트로트를 과거의 음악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음악으로 만들고 있다. 야구장을 장악한 송가인의 모습은 단순한 화제성으로 끝나지 않는다. 이는 그녀가 대중문화 전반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다. 스포츠와 음악, 응원과 감동이 만나는 지점에서 송가인은 연결의 역할을 했다. 서로 다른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이 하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만드는 힘, 그것이 바로 스타의 조건이다. 무대가 끝난 뒤에도 여운은 오래 남았다. 관중석 곳곳에서 그녀의 노래를 흥얼거리는 모습, 경기 중간중간 언급되는 무대 이야기는 그날의 중심이 무엇이었는지를 말해준다. 송가인은 잠깐 스쳐 지나간 이벤트가 아니라 그날 야구장의 분위기를 정의한 존재였다. 야구장을 장악한 스타, 송가인은 결국 자신이 왜 지금 이 시대를 대표하는 가수인지를 또 한 번 증명했다. 노래로 공간을 바꾸고 사람들의 감정을 하나로 묶는 힘. 그것은 연습과 경험, 그리고 음악에 대한 진심이 만들어낸 결과다. 야구장은 다시 일상의 경기장으로 돌아갔지만 그날의 목소리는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오래 남아있을 것이다. JG스타 아티스트들이 새해 인사를 통해 2026년을 향한 본격적인 행보를 예고했다. 임창정, 코요태, 송가인을 비롯한 소속 아티스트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지난 시간을 돌아보고 다가올 한 해에 대한 방향성과 각오를 분명히 했다. 짧은 인사였지만 그 안에는 공연, 음원, 방송 활동 전반에 걸친 계획과 의지가 압축돼 있었다. 이는 단순한 덕담을 넘어 2026년 JG스타의 그림을 미리 보여주는 신호탄에 가깝다. 임창정은 여전히 현역이라는 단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아티스트다. 새해 인사에서 그는 음악에 대한 책임감과 무대에 대한 갈증을 동시에 언급하며 2026년을 다시 한번 노래로 증명하는 해로 만들겠다는 뜻을 내비쳤다. 임창정의 강점은 꾸준함이다. 유행에 기대기보다 자신의 감정선과 대중의 공감대를 연결하는 방식으로 오랜 시간 사랑받아왔다. 그는 새해를 맞아 더 진솔한 음악, 더 가까운 무대를 예고하며 공연과 음원 활동을 병행하는 계획을 암시했다. 코요태의 메시지는 팀다운 단단함이 느껴졌다.
데뷔 이후 수많은 시간을 함께해온 이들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 그룹임을 강조했다. 새해 인사에서 코요태는 팀워크와 팬들에 대한 감사, 그리고 새로운 무대에 대한 기대를 전했다. 특히 세 멤버가 함께 언급한 계속해서 웃음과 에너지를 주는 팀이라는 표현은 2026년 활동 방향을 명확히 보여준다. 코요태는 여전히 축제와 공연 현장에서 강한 존재감을 발휘하는 팀이며 그 입지는 앞으로도 흔들리지 않을 것임을 예고했다. 송가인의 새해 인사는 비교적 차분했지만 그 안에 담긴 메시지는 무게감이 있었다. 그녀는 팬들에 대한 감사와 함께 더 깊어진 음악으로 보답하겠다는 뜻을 밝혔다. 송가인은 이미 정상에 오른 가수지만 새해 인사에서는 완성보다는 과정을 이야기했다. 이는 2026년이 또 하나의 도약을 준비하는 해가 될 수 있음을 암시한다. 전통의 뿌리를 지키면서도 새로운 시도를 이어가겠다는 그녀의 방향성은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를 자연스럽게 키운다. 제이지스타 아티스트들의 새해 인사가 주목받는 이유는 각자의 메시지가 뚜렷하기 때문이다. 누군가는 공연을, 누군가는 음악을, 또 누군가는 팀의 지속성을 강조한다. 공통점이 있다면 모두가 지금에 안주하지 않겠다는 태도를 보였다는 점이다. 이는 소속사 전체의 방향성과도 맞닿아 있다. 제이지스타는 오랜 시간 활동해온 아티스트들이 중심이 된 기획사로 단기 성과보다 장기적인 커리어 관리에 초점을 맞춰왔다. 임창정의 경우 새해 인사에서 드러난 핵심은 무대였다. 그는 관객과 직접 만나는 시간을 무엇보다 소중히 여긴다. 2026년에는 소규모 공연부터 대형 무대까지 폭넓은 활동을 통해 관객과의 거리를 좁히겠다는 의지가 읽힌다. 이는 단순한 활동 재개가 아니라 가수로서 자신의 정체성을 다시 확인하는 과정이 될 가능성이 크다. 코요태는 변함없는 팀 컬러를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방식의 소통을 예고했다. 오랜 팬들과의 유대는 물론 젊은 세대와의 접점을 넓히겠다는 의도가 엿보인다. 코요태의 음악은 이미 세대를 초월한 힘을 가지고 있지만 2026년에는 그 힘을 더 다양한 무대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새해 인사는 짧았지만 그 안에는 계속 함께 간다는 팀의 철학이 분명히 담겨 있었다. 송가인의 행보는 특히 주목할 만하다. 그녀는 새해 인사에서 성과를 나열하지 않았다. 대신 음악에 대한 태도와 마음가짐을 강조했다. 이는 2026년 활동이 숫자나 기록보다는 완성도와 메시지에 초점이 맞춰질 수 있음을 시사한다. 송가인은 이미 대중적 신뢰를 확보한 가수다. 그렇기에 그녀의 다음 선택은 늘 더 큰 관심을 받는다. 새해 인사는 그 선택이 여전히 노래 중심에 있음을 분명히 했다.
제이지스타 전체로 보면 이번 새해 인사는 소속 아티스트들의 공통된 방향성을 드러낸다. 급격한 변화나 과도한 확장보다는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을 지속하겠다는 전략이다. 이는 단기적인 화제성보다 안정적인 활동을 선호하는 기획사의 성향과도 맞닿아 있다. 2026년 제이지스타는 조용하지만 탄탄한 행보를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 팬들의 반응 또한 긍정적이다. 새해 인사라는 짧은 메시지 속에서도 아티스트들의 진심이 느껴졌다는 평가가 많다. 과장된 목표나 추상적인 다짐보다 현실적인 계획과 감사의 표현이 중심이 되었기 때문이다. 이는 팬들과의 신뢰관계가 여전히 견고하다는 증거이기도 하다. 특히 인상적인 점은 세 아티스트 모두 함께라는 단어를 각기 다른 방식으로 풀어냈다는 것이다. 임창정은 관객과의 동행을, 코요태는 팀과 팬의 지속을, 송가인은 음악과 시간의 축적을 이야기했다. 표현은 달랐지만 모두 혼자가 아닌 관계 속에서의 활동을 강조했다. 이는 제이지스타 아티스트들이 지닌 공통된 정서이기도 하다. 2026년을 앞둔 지금 제이지스타 아티스트들의 새해 인사는 하나의 선언처럼 읽힌다. 화려하지 않지만 분명한 방향, 빠르지 않지만 멈추지 않는 걸음. 임창정, 코요태, 송가인이라는 이름은 이미 충분한 무게를 지니고 있지만 그들은 여전히 현재형으로 자신을 증명하려 한다. 새해 인사는 끝났지만 그 메시지는 이제 시작이다. 2026년 제이지스타 아티스트들의 행보는 각자의 방식으로 이어질 것이다. 무대에서, 음악으로, 그리고 팬들과의 시간 속에서. 이번 새해 인사는 그 여정의 출발선에 서 있음을 알리는 조용하지만 분명한 신호였다.